구독, 좋아요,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은하 이쁜여자 코너 시작해보겠습니다. 본명이 정은비고요. 구십칠 년도 오월 삼십일 서울 턱턱 턱별시. 자, 키는 백육십이고요. 어우, 땅콩인 줄 알았는데 어, 정말 땅콩이었어? <laughs> 인스타그램 하시는데 인스타 팔로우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우리 은하는 일단 너무 귀여워. 이렇게 귀엽다는 건 쉽지 않은 거야. 응? 너 급식이니? 너 코뚱땡이야? 으, 은하야, 안경 쓰면 안 돼. 안경 쓰면 변태 같아.
은하는 변태 아니야.
어, 잠깐만, 쌍다구 쓰는 모습도 그렇고. 어, 근데 토끼 탈까진 좋은데 화장을 왜 그렇게 한 거야? 어, 좀 진짜 무섭다. 약간 무서운 토끼야. 어, 양갈래, 양갈래 고마워. 뭐야, 이것들 비비지였어? 꺼째 꺼째 있네. 어이구, 어이구, 은하야, 꼭 이런 애들이 있어. 출입 금지, 위험 이러면 꼭 거기 한 번씩 들어가 본 사람들이 있단 말이야. 들어가면 안 되는데 출입 금지라고 적혀있는데 꼭 한 번씩 들어가는 사람들 있단 말이야. 오히려 더 들어가고 싶어하는. 어, 어. 은하야 위험해. 그런데 들어가면 안 돼. 은하야, 지금 보니까 너 진짜 이쁘다. 너 왜 이렇게 이뻐?
인생이 힘들 땐 맥주.
은하야, 너 아직 애기거든. 애기가 벌써부터 그렇게 술 먹고 그러면 안 돼.
은하는 애기 아닌데 은하 애기 아니야.
오호, 이건 생일 때 같은데 다음 생일 때 나를 초대. 은하야, 근데 너 쌍다구 쓰는 것도 좀 그렇고 혹시 너 이 디스를 너무 사모하고 좋아해가지고 오마주한 거 아니야? 어, 쌍다구 쓴 모습이 나랑 좀 닮았어. 땅콩이고 코뚱땡이지만 너무나도 이쁜 여자 은하 편이었습니다.
구독, 좋아요, 공유 부탁드릴게요.